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어느 날 집에 있는데 모처럼 친구가 찾아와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 좀 꿔줘. 무척 당황스럽겠죠? 근데 만약 이 친구가 그냥 보고 싶어서 왔어 라고 했다면 마냥 기쁘고 반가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좋아서 기도가 즐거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무언가 받기 위해서만 기도한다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 상급에만 관심이 있는 거 아닙니까? 대강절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메시아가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대강절 관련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메시아는 어떤 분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나의 종을 보라라고 하시면서 메시아가 누구인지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는 하나님 마음에 기뻐하는 자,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여 세우신 사람입니다. 그 기쁨의 증거가 되는 것이 바로 성령의 강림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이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또 세상의 정의를 세우실 메시아의 성품에 대해서 소개하시는데요. 먼저 그를 온유한 종으로 표현하십니다. 그는 세상의 정치 지도자와는 달리 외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또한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 같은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이 많은 분이십니다. 또한 지치거나 낙담하지 않고 오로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메시아의 사역을 볼 때 온 세상은 그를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와 같은 메시아를 만나셨습니까? 그리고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기를 축복합니다. 천지를 창조하고 우리에게 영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의로움의 실현, 곧 인류의 온전한 구원을 위해 메시아를 부르셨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메시아를 붙드셔서 하나님이 일찍이 자기 백성에게 주신 언약을 그가 성취하게 하시고 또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빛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맹세하십니다. 그래야 눈먼 자와 갇힌 자와 흑암에 앉은 모든 자가 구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을 걸고 이 일을 이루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광과 당신을 향한 찬송을 결코 빼앗기지 않을 것임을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그분의 영광과 찬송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구원받을 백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당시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암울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났기에 이사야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에게는 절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절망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께 나아가 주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그 약속은 바로 메시아를 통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완전히 구해 주시겠다는 소망입니다. 소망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이들과 나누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를 내려놓고 담대하게 주님께 나가게 하시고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대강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흑암처럼 어둡고 험한 세상에 생명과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전하는 교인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슬람교에서 수니파와 시아파는 서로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동부 지역에 거주하는 시아파 무슬림은 인구의 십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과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군인이 될 수 없고 대부분의 학교에서 이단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또 시아파 무슬림은 이슬람 사원에 들어가 기도할 수도 없습니다. 묘지도 소유할 수 없는데 심지어 사우디 정부는 시아파식의 이름을 짓는 것도 통제하고 있습니다. 절망과 가난 속에 살아가는 시아파 무슬림들이 자신들을 자유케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알게 되도록 기도합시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란 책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가 오후 네 시에 온다면 난 세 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그렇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설레고 행복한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누굴 기다리고 계십니까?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내 영혼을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 흑암에서 건져 빛으로 인도하시는 분, 오직 예수님을 간절히 구하고 기다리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송재의 큐티 동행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